자, 거기 유형편 칠십일 쪽 안 한 거 여러 가지 네 가지 정도가 있었죠. 그 중에 안 한 거 한번 해볼게요. 딱 중도 치네 안 맞게. 자, 그 다음에 봅시다. 그 동생 가출 문제 팔십칠 번. 자, 지, 지영이가 학교에서 도서관으로 향해 출발한 지 이십칠 분 후에 지영이가 가출을 했습니다. 도서관으로. 자, 어디야? 학교에서 도서관으로. 학교도, 학교는 따로 있고 도서관 따로 있는 거야. 상상을 해야 돼. 자, 먼저 지영이가 출발했습니다. 지영이가. 어, 그죠? 쭉 출발했는데, 그, 저기 오빠인가? 지호는 게임을 하고 있어서 몰랐다며. 근데 이십, 정확하게 이십칠 분 후에 알아챘어. 어? 얘가 공부를 하러 시험 공부하러 간 거야. 몰래, 혼자 몰래.
요?
그래서 다시 생각해봐. 여기에 지호가 뭐야? 지호가 뭐? 지영이지. 지영이가 이십칠 분 동안 갔어, 안 갔어? 이해가 되나?
봤어요.
그때 지호가 출발해, 안 해? 도서관으로.
에요.
길은 한, 한 가지 갈 길밖에 없다고 가정한 거야. 자, 따라가서 출발했는데 지영이는 분속 오십 미터고 지호는 분속 이백 미터. 지영이의 속력은 천천히 가네. 룰룰랄 하면서 오십 미터 per 분. 자, 지호는 더 빨리 네 배의 속도로, 네 배의 속도로. 자, 가, 가다 보면 어느 지점에서 만나겠지. 맞아, 맞아. 둘이 만나겠지.
네.
그러면은 지호가 출발한 지 몇 분에 지영이를 만날까요? 자, 이 상황입니다. 자, 지호, 지호. 지호의 속력은 얼마?
선생님, 저 초는 뭐예요?
도서관.
아, 도.
자, 상상이 됩니까? 지영이가 이십칠 분 동안에 오십 미터의 속력으로 가, 걸어갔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계속 가고 있죠. 자, 상상이 여기서 이렇게 천천히 가고 이제 빨리 가면서 슉 해서 X분 후에 딱 만났대. 지호가 출발한 지 여기서까지 가는데 몇 분 걸렸다. 여기서까지 가는데 몇 분 걸렸다. X분 걸렸다 합시다. 그러면은 지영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만나는 지점까지 가는데 몇 분 걸렸어? X분 걸렸겠지. 이해가 되나?
음, 네.
자, 여러분이 제일 못하는 게 만난다 문제입니다. 만난다, 추월한다 놓으면은 뭐에 관한 식을 만들어야겠어? 만난다, 추월한다. 어디에서 만난다?
거.
거리에서 만난다. 그래서 거리에 관한 식을 세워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세울까? 거리에 관한 식을. 말로 해보세요, 말로. 지영이가 이십칠 분 동안 가고 또 X분 동안 총 즉 뭐야? X 더하기 이십칠 분 동안 간 거리가 이만큼이고 그 거리는 지호가 X분 동안 간 거리하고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예, 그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영이가, 지영이가 이십칠 분 가고 더하기 X분 추가해서 간 거리하고 지호가 몇 분 동안?
X분 동안 간 거리가 같구나. 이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쉬워요. 그럼 단위가 다 통일되어 있어, 안 돼 있어요? 단위. 자, 속력을 보니까 거리는 메타고 시간은 분입니다. 그러면은 그죠? 이게 다 분으로 되어 있죠. 뭐 거리는 메타로 하면 되니까. 단위는 다 맞춰져 있습니다. 거리는 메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영이가 이 시간 동안 간 거리는 뭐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속력이 얼마? 지영이는 오십이잖아. 오십 곱하기 이십칠 플러스 x 요만큼 갔습니다. 이 거리는 지호가 이백 미터 per 분으로 간, 어 뭐야 이 속력 이백 속력으로 x 분 동안 간 거리가 똑같으니까 이백 곱하기 x. 됐습니까?
네.
이해가 됩니까?
네.
그러니까 이 연립방, 아, 이 시간거리 속도 문제는 방정식을 세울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대부분 못 풀면 식을 못 세웁니다. 그래서 이 만난다 그러면은 거리에 관한 식을 세우면 대체적으로 쉽게 풀 수가 있다. 오십 나눕시다. 오십. 오십 나누면 뭐 남아요? 사 남죠. 사. 그래서 사 엑스, x니까 빼면 삼 엑스 남죠. 이십칠 되고 삼 나누면 x는 얼마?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호가 출발한 지 구 분 후에 지영이는 출발한 지 몇 분이에요? 구 더하면은 삼십육 분 후에 두 사람이 만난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답은 구 분이네요.
네, 그 다음에 팔십팔 번. 팔십팔 번. 팔백 미터 떨어진 두 지점에서 자, 친구하고 딱 집이 거리가 팔백 미터입니다. 팔백 미터. 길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아가 세원이가 마주보고 걸어가고 있어요. 정아가 이게 있고 세원이가 마주보면서 걸어갔대. 이렇게 막 걸어가네 둘이서. 자, 동시에 출발했습니다. 정아는 분속 육십 미터. 정아의 속력가 육십 미터 per 분. 자, 그 다음에 세원이는 사십 미터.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푸는 방법이. 자, 그렇다고 할 때, 어, 정아는 세원이보다 몇 미터 더 걸었는지 구하라. 뭔 말이야? 만났대, 중간에. 만난 다음에 누가 더, 누가 더 빠릅니까?
정확.
그럼 정아가 더 많이 걸어갔겠지.
네.
그럼 정아가 세원이보다 얼마 더 걸어갔을까요?
이십.
근데 이거는 직관적으로 그냥 식 없이 암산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걸린 시에 둘이가 만나서 치자. 얘가 더 많이 가니까, 빨리 가니까 이거 좀 더 많이 갔다 치자. 여기서 만나서 치자. 이렇게. 그러면 생각을 해봐라. 지금 똑같아. 걸린 시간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러면 거리는 뭐야? 시간 곱하기 속력이지.
네.
똑같은 시간 동안 갔으니까 이 두 사람이 간 거리의 비는 뭐의 비하고 똑같다? 속력의 비하고 똑같습니다.
이해가 되나? 시간이 똑같으니까. 거리는, 거리는 뭐야? 시간 곱하기 속력이잖아. 시간 곱하기 속력인데 이 시간이 똑같으니까 뭐야? 속력의 간 거리는 속력에 비례합니다. 그럼 속력의 비가 육 대 사니까 삼 대 이. 그럼 간 거리 비도 삼 대 이. 그러면 정화는 얼마 갔어? 팔백에 비례 배분하면 삼 대 이니까 비례 배분은 오 분에 얼마야? 오 분의 삼만큼 가고 팔백 중에서 얘는 오 분의 이만.
이.
그렇게 계산해도 됩니다, 이 문제는. 근데 아, 난 잘 모르겠다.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냥 제대로 하겠, 그냥 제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은, 자, 그러면 둘이 만난 게 몇 분 후에 만났다 그럴까?
뭐, X.
X분.
네. 여기 속력이 분이니까 X분. 정화가 여기까지 만날 때까지 간 거리 시간은 X분. 얘도 X분 걸렸습니다. 그럼 만난다 그러면 뭐에 관한 식을 세우자?
시간.
거리.
거리. 거리에서 만난다. 거리. 만난다 그러면 거리에 관한 식. 그러면 말로 만들자. 말로. 말로 하면 어떻게 되나? 정화가 뭐야? 이 둘이 그래 합한 게 팔백이야. 정화가 X분 동안 간 거리 더하기 세원이가 X분 동안 간 거리를 더하니까 팔백 미터. 맞아, 맞아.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정화가 X분 동안 간 거리 속력이 육십이니까 육십 곱하기, 이제 단위가 다 통일되어 있습니다. 맞춰져 있으니까 그냥 공식에 대입하면 됩니다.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 속력이 육십, 시간 X니까 더하기 얼마? 사십 엑스는 팔백. 그래서 백 엑스는 팔백, X는 팔백, 팔백. 팔 분 걸렸습니다. 팔 분, 팔 분 후에 만났다. 그러면 정화는 얼마만큼 갔습니까?
사백팔십.
육십팔, 예, 사백팔십입니다. 사백팔십. 그럼 팔백에 사백에 팔십 불면 얼마입니까? 삼백이십. 그러면 정화는 세원이보다 얼마만큼 더 갔습니까? 사백팔십에 삼백이십 빼면 백육십 미터를 더 갔다.
삼백이십. 육십.
이해가 됩니까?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난 이걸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어, 기차 문제 있어요. 기차 문제. 자, 그 다음에 기차 문제입니다. 팔십구 번. 자, 기차는
지훈이.
통과했다를 잘 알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기차는 뭐야, 기차 속력 가지고 방정식을 만든다 그랬죠. 일정한 속력을 달리는 기차가 있다. 그 말은 기차가 속력이 똑같다 이 말이야. 이 기차가 길이가 팔백 미터 터널을 완전히 통과한다. 팔백 미터의 터널을 통과한다. 그때 이십삼 초가 걸렸다. 그럼 똑같은 기차가 사백 미터에 어, 다리를 완전히 건너는데 십삼 초가 걸렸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기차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자, 기억나십니까?
아니요.
팔백 미터의 어, 뭐야, 터널이야, 다리야. 터널을 통과했다, 완전히. 그 말은 무슨 말이야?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옆에서 터널이 있다 칩시다. 터널이 이렇게 있다가 하죠. 이 터널입니다. 기차가 딱 출발을 대비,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 자, 통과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끝까지 다.
끝부분이 지나야 됩니다. 맞아, 맞아. 이렇게 돼야 통과합니다. 완전히 지나왔다면. 그러면 기차가 통과했다는 것은 어디서부터 어디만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간 거야? 앞머리를 생각을 해. 이까, 여기까지 간 거야.
저기까지.
그럼 이까지라는 것은 다리 길이, 이 터널 길이 아니고 뭐야? 이 터널 길이에다가 뭐? 기차 길이 더, 터널 길이에다 기차 길이 더한 만큼 간 게 몇 초 걸렸다.
이십삼. 이십삼 초.
그겁니다. 그거만 아시면 돼요. 이해가 됩니까?
네.
그러면 기차는, 이 기차는 속력이 뭐예요? 속력. 속력으로 방식 만들어 그랬죠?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자, 시간을 몇 초 걸렸어? 처음에. 이십삼 초죠? 이십삼 초 동안 간 거리는 기차 길이를 알아 몰라?
알아요.
모릅니다. 다리 길이는 알지만. 기차 길이 모르잖아.
아, 다리 길이구나.
기차 길이 뭐야? X. 뭐 단위는?
팔백. 아, 미터.
메타. 아, 이게 곧 만드는 게 아니지. 내 맘대로 만들면 돼, 안 돼? 속력이 안 줬잖아, 그지? 속력을 뭐로 할까요, 그러면은? 속력을 메타 per 초로 합시다. 그럼 시간은 다 초로 고쳐야 되고 거리는 다 메타로 고쳐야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이걸 X 메타라고 해요. 기차 길이를 X 메타라서. 그러면은 자, 이십삼 초 동안에 실제 기차가 간 거리는 얼마입니까? 말해보세요. 이십삼 초에 기차가 간 거리는 얼마입니까?
팔백 더하기 X.
터널 길이가 얼마?
팔백.
예, 팔백 간 게 아닙니다. 뭡니까? 팔백 더하기 뭐?
X.
기차 길이 X만 팔백 더하기 X 가는데 이십삼 초 걸렸습니다. 그러면 또 똑같은 속도로 갔으니 같다 하면 십삼 초 동안 얼마 갔어? 이 다리를 완전히 통과했으니까 얼마?
사백 더하기
사백 더하기 X. 이거 풀면 것입니다. 알겠나?
네. 네.
자, 얘는 뭐야? 양변에 얼마 곱하면 대각선 곱하면 돼, 안 돼? 이렇게 뿅뿅 곱한 거 알아 몰라? 양변에 이십삼 곱하기 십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남은 건 요 대각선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돼요. 그래서 십삼에 팔백 더하기 X는 이십삼에 사백 더하기 X가 됩니다. 아이고, 이거야. 삼, 팔, 이십사, 사, 이렇죠. 이거 얼마야?
일십, 백, 천만, 만 사백 플러스 십삼 엑스.
이십삼 곱하기 삼, 사십이, 이십오 이러다. 구십이?
네?
어, 이십구예요.
구십이?
구십이.
동그라미 몇 개?
두 개.
두 개.
더하기 얼마?
이십삼 엑스.
그러면 이 십삼 빼면 얼마 남아?
십.
구천이백 빼면 얼마 남습니까? 구천 빼면 천, 이백 빼면 천이백?
팔, 팔백.
천이백?
아, 네.
맞습니까?
음,
만에서 구천 빼면 천 남고 사백에서 이백 빼면 이백은 천이백.
네.
그래서 X를 얼마?
시, 백이십.
기차 길이는 백이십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네.
이렇게 하시면. 그러니까 핵심이 뭐야? 팔백 미터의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이십삼 초 걸렸다고 하면, 아, 이 팔백 미터 가는데 이십삼 초 걸린 게 아니고 뭐야? 팔백 미터에다 기, 완전히 통과하려면 기차 길이만큼 더 가야 됩니다. 그래서 팔백 더하기 X 기차 길이만큼 가는데 이십삼 초 걸렸고, 사백 미터 다리를 완전히 지나는데 십삼 초 걸렸다는 것은 십삼 초 동안 사백 간 게 아니고 뭐야? 사백에다 기차 길이 더한 만큼 가는데 십삼 초 걸렸습니다. 됐습니까?
오늘 올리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남았습니까? 이제 마지막 보트 남았죠. 보트.
씹혔다.
오츠요.
보트가 어디 있냐 하면은 칠십삼 쪽 구십오 번에 있습니다.
오요. 오요.
자, 구십오 번. 어, 이십 킬로미터의 강, 길이의 강을 배를 타고, 저기 이 길이, 이 강이 있습니다. 강. River, river, river. 여기서까지 간답니다. 여기서까지 갑니다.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막 강물이 흐르고 있죠? 이 막 쭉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 데는, 어, 올라갈 때 몇 시간 걸렸다? 거슬러 올라가는 뜻이야. 거슬러, 강물이 내려오는데 거슬러 올라가는 두 시간 걸렸다. 이십 킬로미터 가는데 두 시간 걸렸대, 올라갈 때. 예, 내려오는 데는 한 시간밖에 안 걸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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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 시간밖에 안 걸려?
물에.
물의 속력이 더해서 내려오니까. 올라갈 때는 물의 속력이 뺀 속력으로 가니까. 자, 그러면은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원래 보트의 속력. 보트의 속력 구하라. 배의 속력? 배네, 보트가 아니고. 배의 속력. 자, 강물도 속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음... 자, 근데 강물 속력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럼 강물 속력 속력. 이 배하고 흐르지 않는 물에서 원래 배가 가지고 있는 속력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강물도 일정하게 흐른다고 봅니다, 지금. 그럼 배 속력을 뭐라 할까? 몰라. X. 그럼 여기 뭐야? 얘는 문자를 두 개 해야 됩니다. 한 개로 안 됩니다.
Y.
단위는 킬로미터, 시간은 시로 하면 되겠네. 그래서 킬로미터 per 시 하면 돼, 안 돼?
돼요.
그럼 강물 속력 당연히 이제는 Y 해야 됩니다. Y 킬로미터 per 시 해야 돼요.
자, 쉽습니다. 안 어려워요. 자, 그러면 올라갈 때, 이게 중요한 건 올라갈 때 속력이 뭐야? 거슬러 올라가면 속력은?
두 시간.
아니, 시간이고, 걸린 시간이고, 속력은. 올라갈 때는 배 속력에서 뭐 뺀 속력으로? 강물이 내려오니까 반대로.
X 빼기 Y.
X 빼기 Y가 됩니다. 이해가 되나? 거슬러 올라갈 때는 느린 이유가 배, 원래 가지고 있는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이, 강물이 반대로 내려오니까 뺀 속력으로 올라가고, 내려올 때의 속력은 뭐야? 빠른 이유가 두 속력이 뭐? 합한 속력으로. 합한 속력이 내려오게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요 핵심 요겁니다. 핵심은 요겁니다. 올라갈 때는 배 속력이 강물 속력. 배가 빠르죠. 배가 빨라야 올라가지. 배가 강물보다 느리면 올라갈 수 있어 없어?
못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배가 빠르다고 봐야 돼. 그럼 끝났습니다. 이거 뭐, 뭐, 다 있잖아요. 거리 있어 없어? 거리. 거리 알고, 시간 알고, 속력하고 다 압니다. 그래서 거리 이십 원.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시간 얼마야? 두 시간. 속력은 X 빼기 Y. 이렇게 되고. 이로 나누면은 X 빼기 Y는 십입니다. 이렇게. 자, 이십 킬로미터로 가는데 내려올 때는 한 시간 걸렸습니다. 일 곱하기 일 곱하라면 되고, 합한 속력으로, 이 속력으로. 그래서 X 더하기 Y는 이십입니다. 이거 풀면 됩니다. 근데 배 구하랬으니까 X 구하면 합하면 Y 없어지네. 합하면 이엑스는 삼십, X는 얼마?
왜 이엑스가 십이에요?
응?
삼십.
뭐?
아, 왜 이와이가 십이에요?
이와이가 십이라니 무슨 말이야?
네?
더했잖아. Y 없어지고 합하면 이엑스 삼십. 이게 삼 점이다, 삼 점. 그래서 배의 속력은 얼마야? 흐르지 않는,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배의 속력은 십오 킬로미터 퍼 시. 뭐 강물 구하라 그러면 얼마야? 십오 집어넣으면 강물은 오가 되겠네, 그죠? 이해가 됐습니까?
아, 진짜 미치겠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운동장 도는 문제. 여러분 이거 제일 못합니다.
다 못해요, 저 이거.
그만큼 어렵다는 뜻이야. 이 시간 속력이 여러분 어려워. 나 선생님 궁금해. 다음 시간에 한번 그 저기 뭐야, 이 활용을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할 겁니다.
안 돼요.
망했네.
시간 거리 속도하고 농도 문제 딱 두, 두 종류만 볼 겁니다. 그리고 아, 세 종류. 세 종류 볼 겁니다. 증감량 할 줄 아는지 아니고 농도 문제하고 시간 거리 속도.
망했다. 증감량이랑
남자 여, 여학생 몇 프로 증가하고 감소했다 이겠죠.
활용이 제일 어려운 것 같다.
활용이 어렵지.
제일.
자, 구십육 번 보세요. 구십육 번. 자, 여러분 이거 뭐 그 거의 다 지문입니다. 숙제대 질문. 자, 둘레가 이 킬로미터짜리 호수가 있대요.
자, 준영이와 지우가 돌고 있다. 여기 똑같은 지점, 같은 돌고 있는데 준영이 지우가 같은 자리 동시에 출발해요. 자, 첫 번째 반대 방향으로. 자, 한 놈은 이쪽으로, 준영이는 이쪽 가면 반대쪽으로 지호가 이쪽으로 간답니다. 그럼 둘이 한 바퀴 이 돌다 보면 중간에 어딘가 만나 안 만나?
맞나요?
자, 그런데 읽어보면은 속력이 없습니다. 자, 첫 번째 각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몇 분 만에 만난다? 반대 방향으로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후에 만나고, 두 번째 같은 방향으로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오십 분 후에 만난다. 이 같은 방향이 어렵습니다. 같은 방향. 이 같은 방향이 어렵다.
배웠었는데 까먹었다.
그죠? 음. 그때 준영이가 지호의 속력을 찾으러 가라. 그러면은 자, 속력을 내가 정해야 돼. 자, 준영이의 속력을 뭐라고 할까요?
X.
S.
단위를 뭐랄까, 단위.
킬로미터.
킬로미터.
사람은 킬로미터라면 되게 복잡합니다.
어.
메타 per 분이 좋습니다. 생각해봐. 너 일 분에 몇 킬로 가겠어? 영 점 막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소점 나옵니다. 그래서 메타라는 게 좋습니다. 그럼 메타로 고치면 얼마야? 이 킬로미터는 이천 미터. 그래서 사람은 메타 per 뭐야? 분 아니면 메타 per 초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분으로 줬으니까 시간은 분으로 하죠. 그러면 지영이는 속력을 Y 메타 per 분.
우와.
됐나?
네.
자, 그러면은 누가 더 빠르다? 같은 방향으로 돌면은
준영이가 더 빠르대.
아, 준영이가 빠르다 했네. 준영이, 준영이가 더 빠르다. 자, 그럼 상상을 하면 시작합니다. 자, 준영이가 잘 봐라. 같은 바, 반대 방향 도는 상, 상상해봐. 얘가 빠르지?
네.
네.
많이 가겠지, 이렇게.
네.
딱 만나, 안 만나?
맞나요?
몇 분 뒤에 만났어?
이십 분.
그러면 자, 만난다 그러면 뭐에 관한 식을 세우라 그랬어?
그 거리.
거리.
그러면 상상해봐. 자, 준영이가 이십 분 간, 간 거리가 얼마만큼이야?
저만큼.
그러면 지호가 이십 분 간 거리는? 합하니까 얼마야? 한 바퀴잖아.
이천.
그래서 자, 그래서 준영이가 이십 분 동안 간 거리, 지호가 이십 분 동안 간 거리 합하니까 한 바퀴 얼마야? 이천 미터 나왔지. 자, 이 같은 방향이 중요해. 자, 상상을 해봐. 여러분 반에서 제일 잘 뛰는 애하고 제일 못 뛰는 애가 동시에 출발했어.
어, 제가 제일 잘 뛰죠, 뭐. 제가 제일 못 뛰.
자, 둘이 뛰었어. 오십 분 뒤에 다시 만났다는 뜻은 무슨 뜻이겠어?
그 잘 뛰는 애가 한 바퀴 더.
Very good. 잘 뛰는 애가 만난 때까지 움직인 거리가 한 바퀴 더 돌아왔어. 맞아. 한 바퀴 따라잡았다 그러잖아.
네.
그걸 여러분이, 근데 그걸 이해를 못하는 사람 진짜 이해를 못하더라고. 아무리 이해를 해도 이해를 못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내 옛날에 막 애들 뛰어봐라 그래서 한 번 직접 뛰어봐라 그래서 책상 다 치우고 막 뛰어봐라 네.
맞아.
뛰어볼까요?
자, 같은 방향으로 오십 분 후에 만났다. 이 말은 마, 빠른 사람이 뭐야? 오십 분 동안 빠른 사람이 오십 분 동안 간 거리가 늦은 사람이 오십 분 동안 간 거리보다 뭐야? 한 바퀴 더 갔습니다. 그래서 준영이가 빠르지? 준영이가 오십 분 동안 간 거리는 지호가 오십 분 동안 간 거리보다 한 바퀴 더 갔으니까 더하기 한 바퀴 이천 미터 이렇게. 처음부터 식을 세우려 하지 말고 여러분이 아직 잘 못하니까, 못한다기보다는 뭐야? 이 빨리 감이 안 잡히니까 말로서 한 걸, 이게 말로서 쓰고 식을 만들기 훨씬 더 쉬워요. 근데 여러분은 바로 식을 만들려고 하니까 자꾸 안 되더라고.
죄송합니다.
뭐 죄송할 것까지 뭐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죠.
하,
아,
자, 그래서 준영이의 이십 분 간 거리는 뭐야?
하, 하, 하.
단위는 다 맞췄으니까 거리는 시간 곱하기 얼마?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이십 엑스지. 더하기 이십 와이는 이천.
아,
오십 엑스 오십 와이 플러스 이천. 얘 이십으로 딱 나누면 되네. 그럼 나누면은
네.
백입니까? 얘는 오십 나누면 얼마야? 사십입니까? 그래서 대입법 하면 되겠네. 대입법. 맞아 맞아. 대입하면은 x가 y 사십이니까 이와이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사십이 백입니까? 이와이가 얼마야? 육십, y는 삼십. y가 삼십인 y.
뭔 소린지 모르겠다. 아, 참.
y가 삼십이면 집어넣으면은 준영이는 칠십.
다 뭔다. 집 가서 또
칠십 미터 per 분. 일 분에, 일 분에 칠십 미터를 걸어간다. 뭐 구하랬습니까?
아니, 왜 저건 칠십이지?
속력을 차례로 구하랬죠. 어? 망했다.
모르겠다.
망했죠?
뭐 틀렸노?
어, 왜? 내가 잘못했네.
시속, 야, 이거 무슨 사 점 이 킬로미터야. 아이, 자식들이.
아, 선생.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보통 분으로 잘 가, 이제.
여기까지.
안녕.
자, 그러면은 답을 어떻게 해야 돼?
아,
일 분에 얼마야, 일 분에? 에이, 이걸 내가 객관식으로 안 봤네. 밑에 걸 안 봤네.
아니, 뭐 그런 실수를.
그럼 밑에 거 보면 지금 단위가 뭐야? 시속, 시속이고 또 뭐로 돼 있어? 킬로미터지.
네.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고쳤을 때 그걸 밑에 안 봤네. 이게 쉽잖아. 삼십, 칠십이 쉽지. 무슨 사 점 이, 일 점 팔이 뭐야, 답이. 자, 그래도 고쳐보자.
제가 어떻게 알아요?
자, 이거 메타 per 분을 뭐로 고쳐야 돼? 킬로미터 per 시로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삼십 미터를 고치려면 킬로미터로 고치면 얼마야?
다 썼는데.
와, 이거. 메타를 킬로미터로 바꾸면은,
네?
얘를 킬로미터로 바꾸면 얼마야 돼?
팡,
영 점 영사.
팡,
얼마야 돼, 얼마?
어,
팡.
빰! 영 점 영영일.
천 나눠야 킬로미터잖아.
네.
아, 모르겠다.
천 미터가 일 킬로미터니까 천분의 일을 나누고 분을 뭐야 씨로 고치면 얼마야?
천분의 일. 빰!
분을 씨로 고치면은
빠!
어?
오케이. 육십분의 일.
육십분의 일잖아. 어이 참.
빰!
여기 킬로미터 시대 이거 계산하면 됩니다.
아, 머리 아파.
그러면은 삼십 곱하기 천분의 얼마? 삼십 나누기 육십이면 곱하기 얼마야?
빰!
육십 되지. 육십. 없어지고, 아 이거 없어지고 또 없어지고 얼마야? 십분의 삼, 육, 십팔. 그래서 얼마? 일 점 팔. 이런 식으로 계산해. 미안합니다. 원래 이 객관식이면 뭐야? 이게 맞춰야 돼. 선생님이 주관식처럼 풀어가지고 선생님 내 맘대로 정했더니 밑에 지금 객관식이네, 그죠? 이게 더 쉽잖아. 삼십, 칠십 쉽지.
아, 예, 예.
답은 이렇게 계산하면은 얘는 뭐야?
일 점 팔.
육십팔, 얘는 사 점 이가 나옵니다. 참고로. 됐습니까?
네.
자, 이렇게 하여 이제 시간 및 속도 문제를 다 했습니까?
그만, 그만. Stop it, stop it.
안 했습니까?
안 했어요.
Hey, stop it.
자, 다 했습니다. 거의 여러분이 시험 문제를, 시험 공부를 하면서 나올 만한 것들은 다 했습니다. 그럼 혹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Hey, stop it.
어,
자, 일 문제 안 했지? 여러분 일 학년 때 일 문제 했어, 안 했어?
제발
S T O P I T.
일 문제 한 개 맞아. 이 마지막이다. 자, 거기 백사 번.
백사.
그러면 일 방식은 일단은 오늘 수업을 이제 끝납니다.
S T O P I T.
다음 주 월요일 날도 시험 치고.
자, 백사.
그래, 그래서 또 두 개씩 맞고.
민지가 삼 일 동안 하고 나머지를 원호가 십 일 동안 쭉 해서 일, 일, 일 다, 일 다, 일 문제는 전체가 뭐로 보는 거야?
일.
어. 근데 이거 일 학년 때하고 약간 다릅니다, 방법이. 어, 자, 같은 절 원호가 혼자 하면 이 며칠 걸리겠나? 다시 한번 봐라.
아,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민지가 삼 일 하고
민지?
그 다음에 나머지를 원호가 십이 일 했더니 일 다 했다. 일. 또 이 일을 민지가, 민지와 원호가 육 일. 그, 그 말은 민지도 육 일 하고 원호도 뭐야? 아, 뭐야? 원호이 누구야?
오.
민지하고 원호네. 이 날짜가 누가 나왔어? 원호가 육 일 했더니 일 다 했다. 이런 일이 있대.
그렇대요.
자, 그러면은 이 일을 누가 원호가 혼자 하면 며칠 걸릴까요?
음. 음.
이 일 문제를 뭘 정해야 되냐?
네?
무엇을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어, 어,
그러게요.
원호가 하루에 이 일이 얼마만큼 하는지를 알아야 될 거야.
어, 그렇죠.
그래서 원호를, 원호를 구해, 아, 원호를 구했으니까 원호는 이 일을 하는 원호의 뭐야?
아, 제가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원호야, 원호야.
깜짝아.
원우면 좋겠죠.
이 사람 이름을 잘 안 쓰는 이름을. 항상 기준을 원호의 하루 일량.
이 하루를, 하루에 얼마만큼 하는지를 정해야 됩니다. 나는 이걸 X를 하자.
아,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민지야,
근데 왜 얘기를 안 하시다.
아, 말을 못 해가지고.
민지의 하루 일량을 이걸 해야 됩니다. 이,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못 푸는 이유가 무엇을 X로 할 것인지를 모릅니다. 이걸 해야 됩니다. 하루에,
네.
하루에 얼마만큼 하는지를 알면은 며칠 걸린지를 할 수 있습니다. 되나? 이거만 하면 됩니다.
아,
그러면 식은 뭐야? 민지가 하루에 X 하는데 며칠 했습니까?
삼 일!
그러면 곱하기 삼 하면 이만큼 일했잖아. 근데 아, 원호가 바뀌었네. 오, 이게 뭐야? 원호가 X고 민지가 Y네.
어떻게 그런, 그런 실수를.
그러면은 삼 와이네, 삼 와이.
내 tension up 됐다.
원호는 X 했으니까 십일 일 동안 했죠. 원호가 하루에 X만큼 하는데 십일 했으니까 십이 엑스 다 했다 일 이거.
다 했다.
육 일 똑같이 육 일 했죠. 그러면은 육 와이 더하기 육 엑스 일 다 했다 일 이거. 이거 풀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누구 구하래서 원호, 우리는 X를 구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Y를 구하자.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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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이게 이 곱하면 얼마야? 이 곱하면 육 와이, 이 곱하면 이십사 엑스는 이 됩니다. 그래서 거꾸로 빼자. 빼면 없어지고 빼면 얼마야? 이, 열팔 엑스지.
네.
십팔 엑스
일. 그래서 X는 얼마?
왜 이렇게 발음이 찰져?
분의 일.
그래서 원호는 하루에 이 일이 얼마만큼 한다?
십팔 분의 일.
그럼 일 다 하려면 며칠 걸려?
십팔 일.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일단 활용을 다 끝냈습니다.
오케이.
자!